8등 개 못한 거야. 잘하는 척이야.
이대로 계속 가시죠.
와, 열받는다.
없이 국밥만 축내는 게 최후였습니다.
이번 판 1등 하겠습니다. 선언합니다. 1등 선언문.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나 김종수는 이번 전장을 1등 한다고 <laughs> 뭐지? 다짐합니다.
김종수씨 이번 전장 1등 못하면 한 끼 단식할 것을 맹세합니까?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제가 이번 1등 못하면 한 끼 단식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거절합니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
오호라. 멀록과 야수 초반에 괜찮네요. 요거랑 요걸 삽시다. 아, 근데 문제는 얘가 있으면, 아니면 이번 턴 이거 사놓고 잠글까? 용야몰 버프인데 이걸 살까 차라리? 아니, 이걸 사서 여기 그냥 들어가게 하면 돼. 여기다. 그렇지. 제일 좋지. 여기 왜 이렇게 세 보이지? 오, 근데 너무, 야, 얘 억울하겠다. 이게 내가 아까 이렇게 싸웠어. 이게 원래 내가 지는 싸움인데 이거 이렇게 싸워가지고 내가 자꾸 졌다고. 이게 이긴 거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뱀! 아니, 돼지 같은 놈이?
아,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근데 이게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고양이 팔고 영능 쓰기 더 좋아 보였다는 건 여러분들의 착각이에요. 두 번 중에 한 번만 여기 들어가서 4, 4나 5가 됐어도 나쁘지 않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저 체력 1 남는 이런 게 개똥 같은 거지. 그렇지. 근데 안 들어갔다고? 재수 없는 거지. 그냥 운이 없었던 거야. 판단 잘못이 아니라 운이 없었던 거라고. 아, 열받게 하지 마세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전함맨? 폭탄맨? 얘는 2사인데 얘한테 버프니까 3호나 진배 없어. 얘는 64. 64 대 35. 62 대 35구나. 똑같네. 이걸로 가자. 이길 수 있는 판인데 무승부가 나온다는 건 난 좀 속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하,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얘는 4, 6짜리야.
만족한 공연에 도착.
아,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형 오늘도 형 8등 만들었어요. 형점수 짱 맛있어요.
방풀하지 마 임마! 하지만 도네이션 했으니까 용서해준다. 다음부턴 8등 만들면 8,000원 해라. 열받으니까. 뭐지? 뭐지? 무리하게 황카를 만들어서 리븐데어를 뽑아서 하이에나를 키우겠다는 전략인가? 뭐지? 전략이 성공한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 뭐지? 나 조진 건가? 16. 아, 나 이겼다, 이겼다. 응.
소질이 있으시군요.
뭐지?
만족한 공연에 도착.
악마 여기 있잖아. 다음 라운드에 요거랑 요거랑 요것도 사야겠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조심하세요.
전함대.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뭐지?
만족한 공연이 또 생기.
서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체력 1 나. 이건 이기겠다, 그지? 겨우 이겼다.
플스게임 해보신 것 중에 갓겜 하나 뽑으면.
위닝 11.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기계야, 야수야, 뭐야, 이게.
한바탕 놀아보자고.
아, 씨, 짜증나.
혹시 진배아재 석사 논문이 지각에 관련된 논문인가요? 수학교사 하셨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RISS 11에서 13년도에 나온 논문 중 수학이나 교육에 관련된 논문은 저것뿐이던데.
아, 그만 좀 찾아요. 왜 찾아도 뭐 하려고. 제가 말하는 것까지는 상관없는데 자꾸 뒤에서 막 뭐 옛날 거 찾아와서 이게 맞니 저니 이런 건 되게 좀 과해요.
먹거리죠.
그렇지. 잘 싸웠어, 잘 싸웠어. 잘 싸웠어. 3명 죽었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얘네가 또 합쳐지거나 하면 참 좋은데. 허허, 참. 아, 근데 얘 지금 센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얘를 팔아야겠다. 일단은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아, 저걸 좀 가운데 둘걸, 얘를. 얘가 너무 뒤에 있다, 그죠? 그래도 이 정도면은 8, 8, 16. 아이고, 이거면 좀 안 좋지. 얘가 여기 치고. 아, 싸움 제발. 와, 좀 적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자, 보자. 가 보자, 어디 누가 이기나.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쉿. 나도 몰라 이제. 불안이랑 기계 버프 살 거야.
비상!
잘 긁었다. 아, 그래도 이거 있어 이길 것 같긴 하다. 좋아, 창조 데미지 아프게 맞아라.
소질이 있으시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아, 씨. 아, 진짜. 사고 나니까 또 이렇게 나오네. 얘네 둘을 다 버리라고 지금? 너무 약해지는데?
항구정신이
내가 개판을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히드라에 진짜 너무 안 들어간다. 괜찮아. 준수야, 괜찮아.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준수야, 괜찮아. 힘내. 괜찮아, 준수야. 할 수 있어. 아, 짜증나. 악마 세템.
얘 16, 16이지, 근데. 이긴 것 같은데, 이거? 넌 왜 졌냐? 너 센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속상하다. 나는 진짜, 난 왜 이렇게 속이 상하냐? <clears throat> 아이고, 유정현 예쁘다님 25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말차 디오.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진짜 잘 싸운다. 이렇게 잘 싸울 수 없을 만큼 잘 싸운다. 창조 데미지? 창조 데미지? 그렇지. 진짜 최고로 잘 싸웠다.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네파한테 두 턴 전에 이겼잖아. 아, 근데 이번 판 진짜, 야, 기계에서 뭐였어? 뭔 덱이었어? 야수에서 기계 갔다가, 기계에서 야수 갔다가, 다시 기계로 갔다가 또 야수로 갔다가 아주 그냥 내가 네파야? 아, 내가 네파네. 내가 이겼잖아. 그러니까 내가 때렸잖아. 두 턴 전에 내가 얘한테 14 데미지 때렸잖아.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아까 졌어? 그래?
내가 진 게 맞아? 아, 졌네? 아, 잘 긁었어. 또 지겠는데? 잘 긁었어. 하지만 이겼다. 달인 이 녀석 나한테 졌던 주 아빠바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방울뱀 치즈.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clears throat> 쥐를 싹 다 팔아버려야 되나? 얘도 야수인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니, 전턴에 이게 없어서 지금 여기서 잽을 쓸 수가 없어. 왜냐면 전턴에 이런 걸 못 봤거든? 쥐 같은 거 봤거든. 그러니까 잽은 절대 안 써. 방송 보고 있다고? 아니야. 이분은 안 볼 것 같아. 왠지, 아이디가 good day잖아. 좋은 날이란 말이야. 근데 자기가 방풀을 한다? 그러면 좋은 날이 아닌 게 돼버리는 거지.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활짝 웃어. 내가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 이거를 1등 하다니. 제가 아까 1등 선언문 얘기했던 거 기억납니까? 나 이번 판 1등 할 거야. 성공했습니다. 아무도 1등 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때, 이 구린 야수기계 어떤 걸 대해야 될지 고민했을 때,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나는 해내었습니다.